테마는 마스터마인드입니다. 성공의 법칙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거죠. 이 마스터마인드를 가지고 열다섯 가지 성공의 요소들을 헤쳐나가는 게 바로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인데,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주제와 테마를 정하고 진행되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마스터마인드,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실질적으로 성공의 법칙 열여섯 가지 항목, 오늘을 포함해서 열여섯 가지 그 성공의 특질들을 가지고 여러분과 성공으로 이루는, 그리고 성공의 요소, 그리고 우리가 체크하고 검증해야 될 부분들이 기존의 오백칠 명의 성공자들의 성공의 요소들을 나폴레옹 힐이 십육 년간, 십사 년간 찾고 육 년간 정리를 해서 이십 년 넘게 정리해놓은 성공 철학의 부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 시스템에서 마스터마인드, 이 마스터마인드에서 성공의 법칙에서 가장 으뜸인 게 바로 마스터마인드입니다. 그럼 마스터마인드 하게 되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뭐 마스터 했다 안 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마스터마인드의 정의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마스터는요, 그 조화를 이루게끔 지휘하는 사람을 마스터라 그러죠. 근데 마스터마인드의 정의는 성공을 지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음악을 했던 사람, 오케스트라를 했던 사람, 또는 뭐 학원을 했던 사람, 영업을 했던 사람, 판매를 했던 사람, 프리랜서를 했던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의 위치에 오를 수 있는가, 그 성공을 지휘할 역량을 가진 사람들을 마스터마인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터마인드는 성공을 지휘하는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 성공을 지휘하는 사람이 첫 번째 이 삼 단계를 거치게 되는 거예요. 완벽한 조화의 정신인 거죠. 조화가 된다는 것은 옳다 그르다의 문제에 연연해 하는 게 아니고 다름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타악기도 있고 현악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옛날에는 오로지 하나만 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퓨전화돼서 그걸 합치잖아요. 그 합치는 거를 뭐라고 하는 거는 그거를 바로 convergence, 융합하라고 하는 게, 그 융합할 수 있는 거, 조직과 조직을 융합할 수 있는 거, 사람과 사람을 융합할 수 있는 거, 그런 조화의 뭐를 갖고 있는 거, ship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그게 리더십과 followership이 뭉쳐지는 거거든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어디까지 그 정신이 내 마음 상태로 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 마음 상태로 가는 그 정신과 정신들이 두 사람 이상의 마음을 결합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말만 옳고 내 말만 들어라, 오로지 내 방식대로 하고 그러하면 배신자, 이단자, 그리고 이탈자, 말 안 듣는 사람, 부정적인 사람, 이렇게 해왔던 우리가 잘못된 리더십에서 그 조화롭게 모든 사람의 영역과 역할들을 인정하고 그 두 사람 이상의 마음을 결합하는 거, 그 결합을 통해서 연대해 나가는 겁니다. 그 연대에서 생기는 마음 상태, 이런 상태를 마스터마인드 상태라고 해요. 모든 것을 초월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 지위와 권한과 성과를 함께 공유하고 부족한 분을 채워주고. 그래서 이 마스터마인드는 나폴레옹 힐이 그 오백칠 명의 성공자의 특질들을 연구하면서 그 성공자의 공통점들을 뽑아낸 열다섯 가지, 그 열다섯 가지를 융합 결합할 수 있는 상태를 마스터마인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재에 보게 되면 열다섯 가지라고 쓰는 데도 있고 열여섯 가지 그 성공의 법칙 룰을 쓰는 데가 있는데 엄밀하게 따지면 열여섯 가지인 거죠. 왜? 그 안에 계속 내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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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 그게 반복돼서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젠 키워드로 여러분 그 열, 그 키워드로 그 성공의 법칙들을 디지털 멘토링에서 십육 차수부터 삼십일 차수까지는 하나하나 들어서 왜 이런 것을 듣고 그 자료를 다운받고 여러분 팀 안에서 또 결합, 마음과 마음, 정신 상태들을 긍정적 할 수 있는 역량, 자신감을 갖는 역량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저의 그 정신적 롤모델이 바로 나폴레옹 힐입니다. 뭐 앤드류 카네기도 있고 또 싱가포르의 유명한 분도 있고 그 많은 그 성공의 특질들을 연구했던 그 리더십, 조직 행동성에 연구했던 분들 중에 에, 제가 특별히 이런 그 논문, 이 인터뷰에서 쓰는 이런 논문들, 우리나라 대학에서는 이거를 좀 선호하지 않죠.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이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그런 그 논문이라고 저는 인정하는 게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입니다. 그 십사 년, 십육 년 동안 그 젊은 나이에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전 세계 오백칠 명의 성공자를 직접 찾아가 가지고 똑같이 질문을, 똑같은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 질문이 뭔 거면 당신은 어떻게 이 자리에 오르셨습니까? 당신의 성공 요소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어떤 것을 가지고 성공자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 성공의 가장 기본적인 법칙들을 그 이십 년에 걸쳐서 정리하고 연구하고 엄밀하게 이십삼 년에 걸쳐 가지고 그래서 그 한 편의 시를 쓴 게 성공 철학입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것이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모든 사람들은 의지로부터 시작돼 가지고 신념화 작업을 거쳐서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시를 만들어내서 이 성공의 법칙이 전 세계 삼천만 부 이상 나가고 이게 칠십 년대부터 칠십 년도에 나폴레옹 힐이 타계했는데 타계한 후부터 전 세계 영업, 마케팅, 홍보 부서에 마치 성공의 교과서처럼 써왔던 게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그 부자가 되는 그 생각하라 그리고 성장하라.
그러니까 이런 그 근본적인 성공자들이 실제 했던 거, 그런 사례, 케이스를 바탕으로 성공의 모델을 만들다 보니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겠습니까? 성공보다 성장이 우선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First growth before success 이렇게 얘기해서 성장을 하다 보면 성공은 수반되게 돼 있다는 거죠. 여기도 전부 나폴레옹 힐의 그 성공 철학이 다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나폴레옹 힐의 그 성공의 법칙 열여섯 가지를 오픈하겠습니다. 앞으로 해야 될 겁니다. 명확한 중점 목표, 상상력, 자기확신, 저축습관, 솔선수범, 리더십, 열정, 자제력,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 인내, 마스터마인드, 황금률의 이행, 실패의 교훈, 협력, 집중력, 정확한 사고, 유쾌한 성품. 제가 여러분에게 멘토링, 코칭, 트레이닝 할 때 이 열여섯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을 미국에서는 뭐 피엠아이 과정이라고, 포지티브 이 과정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포지티브 마인드 그런 코스라고 하는 데도 있고, 뭐, 뭐 씨엠아이, 엘엠아이 여러 가지 형태를 그 본질을 벗어나서 하고 있는 것들도 많은데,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에 있는 항목을, 이게 사실은 그 천구백삼십 년대 그 나폴레옹 힐이 미국의 그 대공황이 왔을 때 그들에게 희망과 꿈, 그 대공황이 지금의 우리 팬데믹하고 같은 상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그 당시는 뭐 온라인 인터넷도 없는 상황에서 가방 하나 들고, 그러니까 그 미국의 그 도전하는 사진 보게 되면 전부 서류 가방 하나 들고 뛰는 모습 나오잖아요. 그 가방 안에 우리가 칫솔도 또는 뭐 머리빗도 구두약도 그걸 판매하면서 다녔었어요. 그걸로 전 미국 전역을 누리면서 비즈니스 마인드를 키워준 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록펠러 아버지예요. 록펠러 아버지는 지금의 그 전신이 월마트 이전의 회사에서 그런 가방모찌 영업사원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어린 록펠러에게 열여섯 살부터 사업할 수 있는 그 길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는 사람들은 무슨 과정을 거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 아니고, 마스터마인드 한 사람들은 거의 뭐 초등학교 수준의 학력이라든가 배우지 않았는데 현장 필드의 능력을 가지고 성공한 사례들을 어떻게 해서 성공했는가, 이런 것들을 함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질문 하나 들어갑니다. 여러분 댓글 쓰는 시간. 여기 있는 열여섯 가지 중에 성공한 사람들이 가장 만점, 그 이 책 보면 뒤에다가 그 점수가 나오거든요. 자기 점수를 성공사 뭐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도 있고 뭐 루즈벨트 대통령도 있고 뭐 헨리 포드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공통점으로 다 백 점이 나온 항목이 있습니다. 그 항목이 중점 목표인지 확신인지 습관인지 열정인지 자제력인지 리더십인지 상상력인지 유쾌한 성품인지 정확한 사고, 집중력, 협력, 실패의 교훈, 인내, 보수보다 많은 일하는 습관, 황금률의 이행, 마스터마인드. 이 중에 가장 만점이 성공했다고 인터뷰한 사람 중에 백 점이 나온 항목이 가장 많은 항목이 있거든요. 그게 뭔지 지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실 이 항목에 대해서는 백 점이에요. 정답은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시저 한 사람 빼고는 다 백 점이 나오고, 성공한 사람들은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이에요. 근데 네트워커들이 가장 안 된 게 일도 안 하면서 돈 안 된다고 떠드는 거예요. 아무 일, 아무 움직임 없이 가만히 있으면서 등록만 해놓고 돈이 안 된다. 헬스클럽에 입회비만 내놓고 살이 안 빠진다. 다이어트 스쿨에 접수만 해놓고 살이 안 빠진다. 바로 이거거든요. 이걸 갖고 있는 건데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 그래서 저희 백문백답 맨 끝에 인재는 무료다라고 써 있는 거예요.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다 보니 그 보수가 한꺼번에 밀려오는 거예요. 그게 빅머니 프리타임에 가는 길인 건데, 보수가 많은 사람들은 보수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보수가 많은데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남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자기의 위치를 최대한 활용하는 건 좋은 리더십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하는 습관, 일하는 습관, 이거 아주 정답입니다. 그럼 일을 하다 보게 되면 네트워크에서 무보수로 일하고 그런 수당과 상관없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게 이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역할이 우리의 미션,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리더의 육성인 거거든요. 이것이 되다 보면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인내심이 필요한 거예요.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실패로부터 교훈을 얻는 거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협력이 필요하고, 이때 집중을 해야 진정성을 알 수 있는 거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정확한 사고가 없으면 다른 사람의 인정을 못하고 그게 꼼수고 음모가 들클고 루머를 만들고 헛소리를 하고 이런 얘기들을 다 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보게 되면 다 사악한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해코지하고 루머를 만들고 욕을 하고 하는 거. 그런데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가장 큰 열정이 나오는 게 자원봉사자들이 열정을 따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프로 구단에서 혹시 지금은 뭐 팬데믹 때문에 못 가는데 그 응원하는 사람들이 보수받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돈 쓰고 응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포터스의 역할인 거예요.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니까 욕심이 생길 때 자제를 할 수 있는 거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니까 남들에게 솔선수범 리더십, 이 솔선수범 리더십이 서포터스인 거예요. 응원단장인 거예요. 프로모션인 거예요. 강한 에너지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한 사람이 딱 안 되는 빵점이 뭐가 되냐면 저축하는 습관이 안 되거든요. 돈은 저축이 안 돼도 신용을 저축하는 현상을 나온다는 거예요.
돈은 비축을 못해도 시간을 비축하는 시스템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파트너는 못 만들어도 인맥을 만드는 그런 비축은 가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축의 개념이 머니를 deposit하는 게 세이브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에서 돈을, 에너지를, 열정을 이런 것들을 세이브, 시간을 세이브해 주는 걸로 이제 전환되는 거죠. 그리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뭔가 하면 자기 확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이제 훨씬 강하다는 것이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앞으로 펼쳐진 미래, 그 아름다운 미래 세계의 그림을 그리는 거, 어, 디즈니 월드가 나왔던 그것처럼 설계도를 그리는 거, success planning, life planning을 하는 거고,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할 때는 명확한 중점 목표가 건강의 목표, 그리고 에너지, 육체적인 목표, 가정적 목표, 경제적 목표, 사회적 목표, 정신적 목표들이 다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이루어지는 걸 황금률의 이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조화롭게 만드는 게 바로 마스터마인드인 겁니다. 그래서 그 나폴레옹 힐이 성공의 법칙의 맨 앞에 써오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간은 일시적 패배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부당함을 공정하게 만들어주며 세상의 악을 바로잡아주는 만병통치약이다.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시장의 흐름을 안다게 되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고, 시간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설령 지금 나를 비난하고 헐뜯고 나에게 루머를 퍼치고 정신적 그리고 상처를 준다 할지라도 그건 일시적 상태입니다. 그게 여러분 희망을 갖고 꿈을 갖고 비전을 갖는다면 바로 그 상처를 치유해주고 그 상처를 덮어주고 치유해주는 순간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오늘 마스터마인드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딱 들어겠습니다. 자, 마스터마인드의 완벽한 조화 정신을 두 사람 이상의 마음의 결합을 통해서 연대를 통한 한 마음이 지금의 최고의 성공자들을 만든 겁니다. 헨리 포드, 토마스 에디슨, 하비 파이어스톤, 파이어스톤, 에디슨, 그 포드, 이 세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이죠. 여기는 지난번에 내가 리더십을 할 때 여기에 있는 에디슨과 헨리 포드, 헨리 포드는 에디슨이 만든 조명기 회사의 조명기사였어요. 그런데 이 세 사람이 결합을 통해서 만들어낸 게 뭐, 뭐 같아요? 이 세 사람의 결합을 통해서 만들어낸 게 바로 자동차예요. 그 자동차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그 샤시, T 모형의 샤시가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만들고 그거를 움직이게 하는 게 있죠. 움직이게 하는 게 뭔가 배터리예요. 거기 들어간 배터리가 바로 에디슨이 만드는 전기 배터리가 들어간 거예요. 그게 지금 최초의 전기 자동차예요. 전기 자동차 때는 그때는 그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달릴 수 있는 전기 자동차를 최초로 생산한 게 에디슨, 포드, 그 다음에 파이어스톤이에요. 파이어스톤은 누군가 하면 오아, 어, 오하이주죠. 오하이, 오하이, 아, 말이 잘 안 되네. 어, 오하이오주, 이 참, 이거, 오하이오주에서 뭘 만드는 거 하면은 옛날에 그 네모난 것들을 둥그렇게 마차바퀴에서 그거를 타이어를 만드는 타이어 제조를 한 사람이 파이어스톤이에요. 근데 이 세 사람이 만나서 또 각기 만나면서 항상 자신들이 갖고 있는 거를 융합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동차가 나온 거예요. 그럼 그 자동차에서 융합을 하게 되면 뭐가, 자동차가 있으면 뭐예요? 돌바퀴를 자동차가 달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도로가 건설되고 미국의 동과 서를 이루는 도로, 그 번호 일 번가 이 번가 일 번 도로 이 번 도로 가로 세로 이런 도로를 놔서 오십 개 주를 이동하게 돼 있는 거죠. 그것을 형태를 크게 하니까 대형 탱크로리 화물차들이 나오고 이제는 그 안에 뭐가 융합되니까 뭐가 들어가요? 냉장시설을 만들고 냉동시설을 만드니까 살아있는 생물체들도 이동하게 만드는 거죠. 그게 배를 통해서 오니까 미국에 있는 홍어가 한국에 와가지고 홍어집에서 풀리는 현상들이 나오니까 그 과정에 유통이라는 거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 알고 있는 것들을 생소하다 생각할 게 아니고 지금 당장 주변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성깔이 나빠서 안 되고, 이 사람은 가난해서 안 되고, 이 사람은 꿈이 없어 안 되고, 이 사람은 옛날 나랑 왼수라서 안 되고, 그런 걸 생각하는 게 아니고 성과 창출을 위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소극적인 사람을 이끌어주고, 그리고 적극적인 사람들을 가끔은 자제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조화로운 하모니 상태, 그 상태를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스터마인드에서 이분들 이제 한번 보세요. 그 뭐 여기에 있는 그 유대계와 연대해가지고 유통에 그걸 하는 거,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분들이 그 생소하잖아요. 그런데 그 생소한데 계속 이분들의 정신과 그런 것들을 하다 보게 되면 그들의 마인드를 내가 자기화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생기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이 생각대로 된다. 이게 성공의 법칙에 나온 거죠. 그 나폴레옹 힐은 헨리 포드도 직접 인터뷰를 한 거단 말이에요. 그 인터뷰를 하면서 우리가 해방되고 나자 한 이 년 후에 그 헨리 포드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헨리 포드가 이제 조화로운 마인드 이런 역량들이 가장 컸다는 게 지금 역사상 헨리 포드를 아무도 못 따라가는 게 있습니다. 그 헨리 포드가 가졌던 성공의 법칙 중에 제가 이 헨리 포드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마스터마인드가 가장 투철했던 분이 헨리 포드입니다. 자기가 근무했던 회사, 그럼 여러분이 단순하게 고용되든 알바하든 직장 다녔든 상사, 사장님을 자기 일에 끌어들이는 거, 직구포로 만드는 것도 헨리 포드의 방식에서는 생각할 수 있고, 자금을 끌어들이는 것도 헨리 포드는 그 방식으로 해서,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간에 가장 큰 자본을 끌어들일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이 역대 헨리 포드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로 인해서 또 발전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무슨 발전들이 있어? 직접 연결고리 된 거. 자동차를 하려면 철강 산업이 발달해야 되잖아요. 자동차 안에는 이만 개의 부품이 들어오니까 일자리 창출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결정을 내린 오늘의 결과는 그 앞에 생각했던 거라고 성공의 법칙이 나오니까 할 수 있다고 하든 할 수 없다고 하든 할 수 없다 하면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감이라는 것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그걸 끊임없이 통성으로 얘기하는 것, 그거를 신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념이 강한 사람이 반드시 할 수 있다는 신념이 강한 사람이 성공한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냥 읽어라 암기해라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 뜻을 문에 하나씩 해석해 나가면서 자기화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헨리 포드가 가장 조화로운 게 마스터마인드에도 나오는데 가장 조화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게 뭐겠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게 조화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게 형제애입니다. 형제애. 그러니까 형제애. 네트워크에서는 형제 라인이죠. 형제 라인과 조화로움을 만들고 큰 틀의 시스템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매슬로의 욕구의 단계로 본다면 부부가 한마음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조화가 엄마와 아빠, 그 사랑의 그 한마음, 거기에서 부부가 같은 일을 하면서 서로 역할 쪼개기가 되는 사람들이 가장 성공해요. 전 세계 그 백인의 네트워크 성공자가 육십 퍼센트 다 부부 사업자예요. 그러니까 부부가 함께 하든지 역할을 맞이해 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마음의 결합 상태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함께 하고 싶다. 가장 믿음직하고 역할 분담이 되고 한 사람은 적극적, 한 사람은 소극적, 한 사람은 성과, 한 사람은 관계, 이런 것들을 어우를 수 있는 그런 형태. 그게 안 되겠으면 내 조직 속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한 사람이 아까 얘기했던 그 에디슨과 헨리 포드가 아내를 가장 사랑했고 가족을 가장 사랑한 대표적인 부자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부자가 돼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재산 가르기에 여념이 없잖아요. 그 부분 마음의 결합이 안 됐는데 소비자와의 마음의 결합, 직원들과의 마음의 결합, 안티들과의 마음의 결합은 상당히 잘했습니다. 그걸 파괴적 혁신이라고 해요. 쓴소리, 헛소리, 욕하는 것도 그대로 오픈했습니다. 기념우표가 나온 적이 있는데 미국에서 그 십이 센트짜리 그 헨리 포드 기념우표가 나오면 기념우표의 모델이 된다는 것은 화폐 모델하고 동일한 거거든요. 이게 일종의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화폐의 모델 된 사람, 그래서 육만 오천백 원의 리더십 지난번에 했잖아요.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 뭐 만 원짜리 뭐 세종대왕, 뭐 이순신 장군, 이황, 이율곡 이런 분들이 다 시스템을 중시했던 사람이고 사람을 사랑하고 마음의 결합을 중시했던 마스터마인드가 돼 있던 분들이거든요. 육백삼십칠만 오천, 다음 이억 이천오백, 천구백이십칠 이 숫자에 의미하는 거를 한번 여러분 아무거나도 하나를 잡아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을 공부하고 학습했다 했는데 이 의미를 모른다는 것은 그 사람은 학습한 게 아니에요. 이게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창업한 거예요. 그 이 자동차를 만들어내면서 자동차를 만든다고 시간을 줄여두겠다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의 시간을 하루 걸리는 걸 네 시간에 줄여드리겠습니다. 이틀 걸리는 걸 여덟 시간에 줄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시간을 내세워가지고 마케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가 나오지 않는 제품을 프로모션하고 하는 거 똑같아요. 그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물어요? 사피 전략에서 자동차라는 제품 프로덕트가 나오니까 두 번째 프라이스 얼마야 물은 게 그거는 육백 달러입니다. 자동차 한 대가 그 당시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육백 달러였습니다. 그럼 육백 달러였는데 그 육백 달러를 가지고 선주문 받아서 선착순 주문을 했는데 선착순 주문이 삼십칠만 오천 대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그것을 계산하니까 자동차는 만들지도 않고 설계도만 보여주고 프로모션을 했는데 카탈로그만 보여줬는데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매출이 발생한 겁니다. 이게 우리 네트워크 마케터들이 배워야 될 그 항목이거든요. 그게 뭔가 하면 그 당시에 이천이백억이거든요. 그럼 지금의 환율로 생각하게 되면 이게 백 배가 넘죠. 이백조가 넘는 돈을 카탈로그 하나 가지고 거기에 뭐가 필요했는가? 이 차를 만들 때는 에디슨의 전기를 쓰고 있고 하비스티의 타이어를 쓰고 있고 앤드류 카네기의 철강을 쓰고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미국의 부자들 하니까 미국의 부자 순서대로 이 주문들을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돈 가진 사람들은 선착순에 밀려가지고, 그러니까 에디슨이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였습니까? 나는 성공하기 위하여 실패하였다 이거. 난 성공을 위해서 실패했다는 게, 그 에디슨이 실패한 것들도 포드가 이어봐가지고 살려주고 있잖아요. 최초의 전기 자동차는 세 사람의 마음의 결합으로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 뭐가 이제 쏟아져 나왔습니까? 그 당시에 쏟아져 나오고 정제가 시작되고 일반화된 게 석유, 경유, 휘발유, 등유 이런 것들이 나왔잖아요. 엘피지 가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것이 누구 때문에 돈을 벌었어요? 헨리 포드가 그런 걸 만들어 놓으니까 그런 그 그을름을 제거한 그거, 그것도 오하이오주 출신이죠. 록펠러가 바로 열여섯 살 때 선박을 하는 사람, 이거 하는 사람들에게 품질 좋은 석유를 만들었다 해서 석유왕이 된 거 아니에요. 그거를 정제하는 기술을 그 연구원들을 데려다가 공유 마케팅을 쓴 거예요. 공유 수당을 주겠다 내가. 이거 성공해서 미국의 철도를 당신이 다 나게 했다. 그게 누구를 가서 했는 거면 자기보다 아버지 뻘 되는 밴드 빌터모어라고, 밴드 빌터모어 하게 되면 빌터모어 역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철도 박물관이에요. 서울역에 가면 역사박물관이 있듯이 철도 박물관. 그분은 뭘 하던 사람인 거면 거기 롱아일랜드라고 조지 워싱턴 다리 옆에 보게 되면 그 뉴저지하고 이제 그 뉴욕을 연결하는 거기에 섬이 있다면 그 섬에서 한강 유람선처럼 유람선을 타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소형 크루즈를 운영하는 사람을 꼬셔가지고 그때 꼬실 때 했던 말이, 록펠러가 했던 말이 Shall we business였어요. 나랑 사업합시다. 미국 전역 철도를 당신이 다 연결하게 했으니까 이 자금을 대라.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도 가능한 게 정상적으로 간다면 역할의 분담에 있어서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하면 괜찮은 거죠. 그건 사업이고 투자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를 악용해서니까 여러 가지 그 불법 사례들이 나오는 것인데, 철도가 생기니까 철도에서 이제 또 생각나는 게 뭔가 하늘을 날 수 있는 거 라이트 형제를 통해서 비행기가 나오는 거고, 그걸 통해서 그 리차드 그 리차드 승경이 이제 달나라 우주여행을 가고 나사에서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이거 가만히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지금의 네트워커들, 과거의 부자들, 성공한 사람들의 정신을 보게 되면 가장 위대한 리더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끌어들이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다. 이게 마스터마인드, 이 원조가 헨리 포드, 하비스트, 에디슨, 이분들은 전부 이공계 공학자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자기 분석력, 능력을 가지고 인문학을 공부하게 됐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 이상의 역할을 발휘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자신감이 가장 투철했던 게 바로 헨리 포드였습니다. 자, 참여를.